에아리크, 에아리크.
너무 섹시.
다나카 です. 아, 네, 다나카 です. 다나카 です.
아, 반갑습니다.
치명적이다.
바톤 터치 ですね.
저도 한번.
현재 쌤은 はい, 수완 상그.
아, 반갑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올영 라이브 오늘 다나카와 함께합니다.
そうですね.
저희 올챙이 분들한테 인사 한 번만.
は い, 반갑습니다.
네.
아, 정말로 비레디에서 정말 많은 지명을 받고 있습니다. 다나카입니다. 오늘 올영그 라이브 화이팅해서 최고의 방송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이게 키링을 귀걸이로.
はい, そうですね.
역시 센스, 센스.
はい、そうですね.
아, 다나카 사랑이 벌써 나오고 있는데,
아, 本当ですか? 조금 더, 조금 더.
조금 더, 조금 더.
안 보일 정도로 채팅을 해야지 잘 확인이 되잖아.
그렇습니다.
지명도 해줄래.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유키오 마누라. はいはい, 크크크.
요 키링글을 엄청 갖고 싶어 하셔가지고 다들 요거 한 번만, 요거 한 번만 잡고 있어, 예, 보여주시고, 예, 예, 갖고 싶지.
아, そうで すね. はい, そうです. 갖고 싶지.
어,
아, 오늘 요 헤어라인 제품들 여러분 <laughs> 구매하시면 요
はい.
춤.
키링 선물로 갈 거고, 저희가 중간에 다나카상 여기다가 사인해 주실 거예요.
はい. はい. そうですね.
예, 그래가지고 조금 이제 그 이벤트는 또 나중에 보여드리도록 하고요.
はい.
중간에 저희 또 김경욱 대표님 나와주실 거예요.
はい.
오늘 오셔서.
そうですね. 아, 우리 김은경 대표. 아, 정말로 이렇게 라이브 커머스 처음 등장하는 날입니다.
네네.
아, 여러분 기대해 주셨습니다. 오늘 양껏 꾸미고 왔더라고.
<laughs>
방송한다고. 다나카 덕분에 이런 멋진 방송도 하고 정말 고마운 줄 알아, 김은경 상그.
그렇습니다. 고마운 줄 알아요.
아,
고마운 줄 알고. 요 안에 이제 남자분들 관리하실 수 있는 다양한 제품들, 뭐 코털 가위라든지, 그죠? 이게 한 번만.
そうですね.
코털 한 번만. 요런 것들, 요런 거 들어있고요. 요건 뭐죠?
はい.
요거, 요거. <laughs> 재채기 나올 수 있습니다.
아, そうです ね.
<laughs> 요거 뭐죠? 요거 쪽집게.
そうですね。これは눈썹 とか、はいは いは い。
요거, 요렇게 눈썹을 하고, 요거 또 손톱깎이까지.
손톱 깎기, はい.
요렇게 준비되어 있는 비레디 그루밍 키트가 이제 2만원 이상 구매하면 나갈 거고요. 요게 사실 중요하죠.
はい.
3만원 이상 구매해 주시면 이 다나카 키링.
そうですね.
요게 또 굉장히 핫한 선물로 준비가 되어 있고, 요거 이제 내가 요 키링을 꼭 받고 싶은 이유. 약간 다나카상의 마음 울릴 수 있는.
그렇지. 다나카 눈물 나게 해야지.
어떤 채팅을 기대하고 계십니까?
다나카 잘생겼다. 다나카 멋지다. 다나카 갖고 싶다.
저도 갖고 싶은데 라이브 중에 살 수가 없으니까요.
아이.
다나카 갖고 싶다. 여러분 구매 인증 번호와 함께 <laughs> 남겨주셔야 받으실 수 있다는 거. 예, 다나카 내 거 해라. 꽃미남 다나카. 바로 요거 이제 3개 남겨주실 거고, 라이브 이제 시간 <laughs> 너무 치명적이다.
어,
네, 다나카 나한테 몸만 알아. 지금 여기서도 막 잘생겼다고 지금 현장에서 난립니다. 아, 그래요? 받고 다나카상이 좀 이 비레디 모델 되는 이유가 이제 헤어를 관리하면서 좀 고민 같은 게 있다고 들었어요.
はい. はいはい. そうです.
네.
다나카, 아, 평소에 좀 이렇게 머리가 좀 떡진다.
네. 아, 떡진다.
평소에 기름지고.
<laughs>
はいはい. 그런 경향이 있었어. 근데 이거 말하면은 좀 자연스럽게 세팅을 할 수 있는 느낌이 들더라고.
아, 네네.
다른 거를 썼을 때는 아, 조금은 좀 이게 뭐라 그래야 되지?
네네.
끈적여서 이게 좀 싫었는데 이건 자연스럽게, はいはいはい.
아, 자연스럽게.
그 점이 너무 좋았습니다. はい.
다나카님 귀 빨가신데 괜찮냐 물어보시네.
そうですね. 약간 좀 무게감이 있었어.
<laughs>
아,
네, 하지만 키링 굉장히,
빼라고. 아, 있는 동안은 그래도 여러분께 이렇게도 세팅이 가능하다.
네, 굉장히 소중하기 때문에, 네, 네.
아, 키링은 はいはいはい. 많이 따라할 것 같습니다.
아, 그렇습니다.
사람들이 받는 사람들은 はい, 새로운 유행을 선도합니다.
그렇죠. <laughs> 그래서 여러분, 다나카상 여기 잠깐 보내드리고, 이제, 예, 김경욱 대표님이 나오셔가지고, 이제 경욱님 머리에다가 한번 사용하는 모습 보여드릴게요.
はい, そう ですね. はい はい. 아, そう ですね. 나갑니까? 아, はい はいはい. はい.
저희 광고 조금 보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そうですね. 광고 let's go.
네네.
아, 오늘은 강커크 꽃미남 필수템을 사용해서 나도 지명그 해질 거야.
영상 let's go.
비레디로 지명그 레디 하는 거야. 뭐해 뭐해 김. 아, 네.
팀명. 네네.
반갑습니다. 김경욱입니다. 아, 감사합니다. 아이고, 비레디 정말 우리 또 다나카 모델 시켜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오늘 또 기획자로서 오늘 함께하게 됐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어,
아, 여기 저희만 지금 잡히고 있죠?
맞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이제 김경욱 대표님이랑 선진쌤이 이제 또
네, 이제, 네.
네.
남자 머리 전문 또 헤어 디자이너세요.
네.
그래가지고, 느껴지세요.
저희 헤어샵에 오셨네요.
네.
<laughs>
제품 하나하나.
저희는 또 한번 합을 맞춰봤기 때문에,
네. 아,
맞아요.
예.
맞습니다. 네네.
그때보다 머리가 좀 어때요? 만져보시니까.
아니, 언제나 멋있죠. <laughs> 경욱님 머리는 항상 언제나 멋있는데 오늘 지금 쓰는 제품을 한번 사용을 해보면서 제가 좀 더 멋있게 한번 변화를 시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네. 네. 네네네. 네. 아유, 기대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눌린 머리도 이렇게 제품을 통해서 가능한 거죠. 좀 이렇게.
그럼요. 우리 오늘 쓰는 그 헤어 토닉 같은 경우가 두피 진정, 약간 정말로 이제 두피를 약간 좀 에어리하게 해주는 그런 성분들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약간 기름 있어도 괜찮아요.
예. 아. 네. 네. 아, 그래요?
네, 충분합니다.
에어리쿠나레하게.
네.
네, 에어리하죠.
에어리 그날에,
<laughs>
<laughs> 그날에.
에어리 그날에, 뭐해, 뭐해, 히.
왜? 뀨. <laughs>
아, 제가 성대모사 잘하면 다나카 성대모사 잘합니다.
역시 대표님, 네.
아, 네네.
역시.
선희쌤 지금 그루밍 토닉 바른 상태인가요? 아, 네.
아니요, 지금 아직 안 발랐고요.
네.
여러분들 헤어 그루밍 토닉 사용을 해주실 때 젖은 머리에 사용을 하시면 굉장히 볼륨도 많이 살고, 그리고 결 정돈, 그리고 약간 이렇게 지금 대표님처럼 잔머리 이런 거 이제 좀 정돈이 잘 되거든요. 기획자님도 이거 잘 들으셔야 돼요.
네네네.
네, 이렇게 한 번에서 한 두 번 정도 펌핑을 해주시고, 네.
두 번 정도.
두 번.
잔머리 정리가 좀 되는 거죠?
아, 그럼요.
네. 아우.
그리고 이제 두피 진정 효과도 있기 때문에 두피까지 그냥 꼼꼼하게 발라주셔도 괜찮아요.
네. 네.
이게 훨씬 더 편하죠, 사실 남자분들이.
네. 아, 주변에 잔머리 좀 쓰는 애들 있는데 걔네 쓰라
자, 이렇게.
네.
그래야겠다. 맞죠?
<laughs> 맞아요.
잔머리 굴린 애들.
지금 여기서
맞아요. 그래서 여러분들 여자분들 쓰셔도 되냐고 질문이 아까부터 굉장히
네.
맞아요.
네.
많으셨는데 잔머리 여자들도 있잖아요, 사실.
아, 맞아요.
그래서 여러분들 사용하실 때 여자분들도 충분히 사용 가능하다는 거.
네.
자, 이런 식으로
맞습니다. 그래서 사실은 모발 보호 기능이랑 이제 가벼운 세팅력을 주는 게 메인 기능이기 때문에 이제 남자분들이 사실 더 넓게 쓰시겠지만 특히 여자분들도 좀 쇼컷이나 단발머리 있으신 분들은 쓰시면 사실
음. 음.
무조건 바르고 나서 손에서도 이제 끈적거림이 없이 잘 이렇게 없어진다는 점 큰 장점이죠, 사실.
네. 아, 그렇습니다.
남자분들이 제품 바르시고 나서 손에 묻는 거 굉장히 좀 불편해 하시거든요.
네네.
저도 마찬가지예요.
아,
바르는 사람들도 아, 뭔가 손 다시 닦아야 아, 이렇게 잘 보이시라고.
네네. 저희 세팅하는 화면 다시 좀 보면서 네네네.
오, 이렇게 일부러 이렇게 탁 돌려주실 센스가 역시 기획자님이
네. 아, 센스 역시 대표님. 네.
네네네.
센스가 어마어마하십니다. 자, 이런 식으로 이 모든 노즐에 다 가능해요, 여러분들.
그래서 오늘 좀 네. 머리 스타일 어떤 스타일 오늘 해주시나요?
오늘 기장 자체가 좀 숏가일 느낌이 좀 괜찮아요.
네.
지금 승환님 하신 거랑 약간 비슷하긴 한데 제가 경욱님을 더 멋있게 해드릴 거라서, 예,
아, 네네. 아, <laughs> 네네. 아, 네, 그쵸, 그쵸.
네.
죄송합니다.
네네네.
스타일이 좀 겹치긴 하지만, 예,
아, 네네.
꼭 진짜로 수환이보다 더 멋있게 해주셔야 돼요.
오늘은.
아, <laughs> 아,
아, 그럼요.
수환이 너무
당연하죠, 당연하죠.
네.
아, 아닙니다, 아닙니다.
잘생기셔가지고 two shot 잡혔을 때 좀 제가 좀 힘들 것 같아요.
<laughs> 네.
안 돼요.
아, 아닙니다.
네, 더 잘생기게 해주셔야 돼요.
아, 네네네네.
네.
경욱 대표님 한번 클로즈업 잡아주실 수 있나요, 머리? 네. 요렇게 좀 결감이 살아있는 느낌을 좀 보여드리고 싶거든요. 네.
오!
<laughs> 네. 그래서 이제 하나하나. 질문 중에 바르고 머리 안 감고 자도 돼요, 요런 것도 있는데 저희가 뒤에 또 설명드리겠지만 요런 헤어 스타일링 제품 쓰실 때는 머리를 좀 감고 주무시는 게 좋습니다. 네네. 요거 이제 바로 발라주실게요.
컬크림 들어갈까요?
네.
네. 그 다음에 이제 여러분들 젖은 머리에 헤어 토닉을 이제 바르셨으면 스타일링 해야 되잖아요. 우리 이제 컬크림으로 진행을 한번 해볼 건데 에어리 헤어 컬크림 한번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요거는 제형 자체
쓰실 때 컬크림 뭐야 뭐 이런 것도 궁금해해요. 근데 이제 컬링감을 좀 잡아주면서 가볍게 쓰기 좋은 왁스라고 생각해 주시면 되고, 지금 경욱 대표님 머리 만지는 거 보면 아시겠지만 이제 조금 더 이제 볼륨이 살면서 이제 조금 더 뭔가 세팅한 느낌, 그리고 지금 이제 넘겨주시면서 조금 더 결감이 조금 더 살고 그런 느낌을 만드실 수가 있는 거고요. 향기 혹시 지금 어떤가요, 경욱 대표님?
네, 저 맡아봤는데 향수 따로 안 뿌려도 될 것 같은데요.
네. 그니까요.
예.
이게 약간 이런 말 해도 될지 모르겠지만 그 니치 향수 브랜드 중에 약간 이런 게 있어요.
네.
조금 비싼 거.
<laughs>
파란색, 이런 게 있어요. 남자분들 시원하게 많이 쓰시는 향수 약간 그런 느낌이더라고요. 네.
약간 향에서 그 나무 향이 좀 나요.
맞아요. 요즘 또 맞습니다.
우디 향이라고 그러죠? 예.
요즘 또 우디한 향수들이 되게 대세기 때문에 그렇게 사용하시기 좋은 향수 느낌의 좀 그런 헤어 제품이고, 사실 이 향도 아까 말한 패션 커뮤니티 거기서 같이 좀 보고 고르신 거라고 하더라고요.
네.
그래서 남자분들 좀 폭넓게 좋아하실 만한 그런 향이 될 것 같습니다. 요거 떡지지 않는지 여러분 계속 물어보시는데, 네, 떡지지 않은 발림성 에어리라는 이름부터 에어리쿠나레 요런 느낌이기 때문에 떡지지 않게 쓰실 수가 있습니다. 요거까지 하고 이제 머리 한번 볼까요? 클로즈업 한 번만. 네.
요즘에 약간 이렇게 갈라지고 좀 가벼운 텍스처가 유행이기 때문에 컬크림 하나로만 해도 충분히 가능하죠.
아, 맞아요. 네. 그죠.
스타일링이. 굉장히 잘 어울리세요.
사실 말씀해 주셨다시피 가벼운 느낌이 또,
스프레이 뿌리실 때 많이 공감을 하실 거예요. 아무래도 스프레이 뿌리고 나서 너무 빨리 고정이 돼요. 그러니까 내가 뭔가 원하는 모양을 좀 텍스처를 좀 만들고 싶은데 너무 빨리 고정이 되다 보니까 이 큰 장점이 있는데 바로 수정이 가능하다는 점이에요.
아, 네.
굳는 정도의 시간이 약간 걸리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한번 뿌려주시고 모양을 조금 잡아주시는 거예요.
네.
이런 지금 경욱님처럼 이런
아, 이렇게 조금 디테일. 네.
네.
스타일링을 하실 때
음.
이렇게 약간 가벼운 텍스처가
아.
네.
손으로 살짝 모양을 만들어주는 걸 굉장히 많이 하시는데 바로 굳어버리면 모양이 변질되죠.
아. 그쵸. 네. 그죠.
그냥 딱딱하게 굳어버린단 말이에요.
맞아요.
그런 것들을 좀 우리가
맞아요. 네.
네.
잘 만든 제품이고요.
음.
그죠. 저도 사실 머리 하다 보면은 저렇게 한 가닥 한 가닥 잡고 싶을 때가 되게 많은데,
네, 맞아요.
음.
그럴 때 쓰기 너무 좋더라고요.
가닥가닥 포인트가 좀 있어야죠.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지금 채팅에 경욱 대표님 한 번만 멋있게 웃어달라고 자꾸 <laughs> 우리 입술하고 웃어달라고 자꾸 얘기해 주셔서, 네네. 네. 자, 그러면 에어리 헤어스프레이, 요게 일단 선진쌤도 말씀해 주셨지만, 그리고, 네. 입 경련 날 것 같다고 <laughs> 그런 채팅이 올라오는데, 네. 여러분, 저희가 여러분, 네.
아니, 좋아하셔가지고, 이거를. 예, 이 입술을 엄청 좋아하세요.
<laughs> 맞아요. 많은 분이 좋아해 주셔, 입술.
팬들이 이렇게 올라간 거, 입꼬리를 엄청 좋아하셔서.
예. 그니까요. 예. <laughs> 귀여워. 뽀뽀 입술. 예, 계속 나오는데, 박서준이라고. 예. K 다나카라고.
큰일 날 소리 하십니다. 큰일 날 소리.
<laughs> 네.
네.
자, 여러분, 저희 경욱 대표님 되면서 확실히 좀 가벼운 느낌으로 된다는 거.
네. 네.
요거를 이제 여러분 이제 그루밍 토닉이랑 컬크림이랑 스프레이까지 다 바르시면 요런 느낌이고, 그렇게 구매를 하시면 요거를 받을 수 있다.
네.
키링을 받을 수 있다. 요게 지금 절반도 수량이 안 남았다고 하니까 필요하신 분들은 요거 꼭 가져가시고, 혹시 써보시고 느낌 어땠나요? 저기서 발라보시고. 네.
발랐나요?
네.
발랐어요?
발랐나요? <laughs> 언제 발랐지?
언제 발랐지? 저 몰랐는데?
전혀 몰랐어. 너무 에어리하다 보니까.
아예 뭐, 예.
그죠? 예. 그래서, 헉, 그러니까.
느낌이 아예 진짜로. 그냥 제 원래 머리 느낌이에요, 지금. 그냥.
근데 진짜 그래요. 저는 이게 만져보면 살짝 알겠는데, 뭔가 이렇게 딱 겉에 보기에는 뭔가 발랐나?
예, 예. 너무 가벼워서. 예.
그냥 드라이기만 가지고 세팅한?
예. 만져봐도 그렇게 느낌이 잘 안 나는데, 실질적으로는 스타일링을 할 수 있고.
예. 맞아요.
예.
그니까요. 이게 진짜 그냥 혹시 이게 사실 손에 짜도 뭐 이렇게 부담스럽거나 이런 게 없기 때문에.
그게 너무 좋은 것 같아요. 네. 그쵸, 그쵸. 이게 눌러붙지 않고 이렇게 막 움직입니다, 이렇게.
그니까요. 그냥 스킨 바른 것 같아요.
오,
느낌은.
화해요, 약간.
약간 화해요. 그죠?
음, 음, 맞습니다.
이게 이제 뭐 woody citrus note다 이렇게 얘기하는데 조금 그거 어렵고 그냥 되게 여름에 뿌릴 만한 되게 남자 고급 niche 향수 느낌입니다.
굉장히 상쾌해요.
예. 맞아요.
네.
아까도 말했지만 그 아쿠아 하르마 백화점 1층에 있는 향수, 예, 그 느낌이 좀 나고.
네. 네. 아, 맞아, 맞아, 맞아요, 맞아요. 좋은 데 가면 나오는 그 향 같아요. 좋은 데 가면.
맞습니다. 맞습니다.
네.
맞습니다. 그래서 요것도 이제 스타일링하고 향기까지도 같이 할 수 있으니까 요거 아까 경욱 대표님 말씀해 주셨는데 향수 안 뿌려도 될 것 같다고.
네. 네네. 맞습니다.
그죠?
자연스럽게.
그러니까요.
대놓고 향수 뿌리는 것보다는 이런 걸로 자연스럽게, 네, 은은하게 딱 지나갈 때 샥 나오는 그 향이 느끼실 수 있습니다.
아, 그죠. 아, 그래서 토닉 뿌리면서 테크토닉 댄스 ください?
네.
저거 혹시 외람되지만 가능할까요?
그럼요.
테크토닉 댄스, 테크토닉 댄스, 테크토닉 댄스, 오, 되게 잘, 근데 너무 잘하시는데?
이게,
너무, 아니, 테크토닉.
아, 나이가 나이인지라.
경우님도 이렇게 제가 만져드리면은, 이렇게, <laughs> 이렇게 해가지고, 요런 거를 많이 하거든요, 남자들이.
네. 네, 만져주세요.
요즘에. 이렇게 가닥가닥 살리는 거, 요게 이제 말씀하셨지만, 이게 자연스러운 척이지만 자연스러운 게 아니다.
이거 많이 해요. 예. 맞습니다.
아, 정말, 정말 노력하는 거다.
맞습니다. 정말로.
근데 요런,
네, 클럽 화장실 가면 다 이러고 있어요. 요즘에 이 머리가 유행이라서 거울 보면서 다 남자들 다 요거 잡고서 이거 하고 있어요.
<laughs> 맞아요, 맞아요.
다 이거. 자연스럽게 하려고.
이러고 있어요, 이러고.
예, 예, 예.
화장실 가면은 애들 다 이러고 있어.
다, 예.
예, 이러고 있기 때문에.
저는 요즘 안 가봐서 모르는데, 어때, 소환.
예, 저도 잘,
아니, 한창 현역 아니세요? 클럽 현역? 저는 은퇴를 했기 때문에.
지금 보고 있는 사람들이 많아가지고, 예, 그러고, 근데 뭔가, 걸리면 안 되는 게 있어가지고, 예, 그래서, 약간, 예, 바르는 모습 한번, 예.
아, 예. 아, 걸리면 안 되는 게 있나요? 엄마한테 혼나요? 아, 예. 아시겠, 네,
와, 이거 귀하다. 이 장면 귀하다. 예. 야, 팬미팅 때 안아줄래요, 다나카. 와, 경대 4년 동안 수고했어요. 팬미팅 때 안아줄래요? 수고했어요. 친오빠 선물 줄 거예요. 팬미팅 꼭 가고 싶습니다. 와, 그래서, 네, 지금 이제 경욱 대표님 이거 쿠션 사용해주고 계시고, 치명.
네.
<laughs> 진짜 프로는 프로다. 와, 진짜 장난 아니다. 네. 그래서, 꽃스가 또 이제 날리고 있어요, 여기.
네, 꽃이 날리고 있습니다.
꽃스 날리고 있어요. 꽃입니다. 진정, 나를요.
고스카르르 나르야 복수부 더 크게 터뜨려.
웬디님이랑 만나셨던데. 드려. 아, 정말, 프로는 프로다.
됐어요.
너무 멋있습니다.
맞습니다. 아,
네. 그래서, 네, 요거 그렇습니다.
손등에 한번, 예, 컬러가 어느 정도로 발리는지, 네.
네. 맞아요.
요런 느낌으로.
아, 네.
네.
요 쿠션 같은 경우는 사실 여자분들도 굉장히 많이 쓰시는 쿠션인데, 요게 굉장히 좀 가볍게 발리는 게 특징이에요. 그래서 남자분들 좀 자연스럽게 쓰기 좋고, 여자분들도 이제 뭐 쌩얼같이 좀 그런 느낌으로 쓰시기 좋은 거, 그런 쿠션입니다. 혹시 경욱 대표님 호수 어떤 거 쓰시나요?
저는 기존에 그 25 쿠션을 쓰고 있습니다.
25호 쿠션 그거 쓰시기 때문에 플스 사줄게 결혼하자고 하시네요.
네, 네, 네.
아, 네.
한 대로요? 아, 한 대로는 안 됩니다.
한 대로는 안 된다. 한 대로는 안 된다.
100대 정도는 사주시면, 네.
아, 100개 정도 사실.
결혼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죠. 네.
저도 한번 발라볼게요.
그래서, 네네네.
네.
그냥 물 같아, 그냥 물.
진짜 물 같아요. 예.
일반적인 그냥 물. 예. 그래서 네.
톤이 많이 떡지지 않는다니 벌써부터 궁금하다. 그러니까 이게 세팅이 된 상태에서 발라도 확실히 좋기 때문에 저희 혹시 선진쌤하고 좀 더 토닉 사용해 볼 수 있나요?
네. 네.
혹시 PD님? 괜찮나요? 아, 네네네.
네.
경욱 대표님 저쪽으로 이동해 주셔서 선진쌤이랑 같이 전문가와 함께하는 이제 토닉 리뷰
이동할까요? 네. 선지쌤은,
도 충분하죠.
될 것 같아요. 네.
아까 머리 눌린 정도면 사실 머리 감고 왔어야 되는데 저도 이걸 제대로 좀 최대한 많이 누르고 왔거든요. 하루 종일 아침부터 모자를
아, 맞습니다.
아, 일부러.
쓰고, 네, 우리 선진쌤도 당황시키려고.
아, <laughs> 그죠?
근데 당황하지 않고
살렸습니다.
맞습니다. 예.
<laughs>
살려냈습니다.
전문가가
살려냈습니다.
예.
살려냈습니다. 전문가와 비레디가, 예, 살려냈습니다.
예. 네.
그 립밤 여러분 저희가 따로 또 판매를 하고 있거든요. 근데 요거 여성분들도 많이 쓰.
두피까지 발라주셔도 됩니다.
네.
네.
이런 식으로. 이렇게.
세팅력이 좋기 때문에 많이 쓰실 필요가 없습니다. 이게 이제 아모레에서 나오는 다른 이제 헤어 토닉들 대비 5배 이상, 5배 고정력 그 성분이 들어갔다고 하니까 좀 더 고정력 있게 쓰시기 좋은 토닉이고요.
굉장히
네. 그리고 토닉의 인기가 많죠. 컬크리무 샀는데 컬크리무도 인기가 많죠. 네.
향이 너무 좋아요.
<laughs> 지금 자꾸 이제 웃어달라는 채팅이 많아가지고 경욱 대표 최선을 다해 지금 멋진 미소를, 멋진 미소.
네, 그거 보고 웃는 거예요, 지금. 네, 최대한 많이 오늘 일주일 웃을 거 다 웃어놓을게요.
<laughs> 그죠? 경욱 대표님 저거 채팅 보이시나요 혹시?
네, 봤습니다.
한번 읽어주세요. <laughs>
다나카 빔님께서 오빠 입꼬리에 찌르고 싶다고.
방금 또 입꼬리에 끼고 싶어요도 올라왔어요. <laughs> 요런 거 이제 궁금하셨다면 그루밍 토닉 하나만 쓰셔도 확실히 조금 달라지실 수 있다. 팬미팅 당첨 문자 오나요? 피디님? 팬미팅 당첨 지금 너무 구매 인증 뜨거워가지고. 네, 요거 확인해보고 알려주신다고 합니다. 이제 또 오리 입술 바로 해달라고 하니까 또 오리 입술 바로 또 해주셨습니다.
다 보고 있습니다, 댓글.
그니까요. 너무. 네. 그리고, 네. 박서준보다 멋있어가 자꾸, 너무, 팬 서비스.
아, 너무 멋있어.
네. 오늘 다나카인가요? 경욱 대표님인가요? 하시는데 지금 경욱 대표님이고요. 처음에 다나카상 조금 나와주셨습니다. 네.
꽃이 또 날리네요.
꽃이 또 날려요. 하면 바로 날려요. 선지쌤이 요거 한번 해주실 수 있나요? 네. 입술미남이라고 자꾸.
광고 보고 왔습니다.
아, 그렇습니다. 아, 너무 멋있습니다, 다나카.
와. 아, 이제 다나카가 너무 광고가 잘 나왔어요.
네. 아, 그니까요.
예, 예, 저 통해서 우리 팬들도, 다나카 팬분들도 너무 비레디에게 고마워했고, 다나카를 너무 멋있게 잘 담아주셨다고.
아, 진짜요.
예, 예, 예.
그니까요. 저게 이제 또 다나카가 이제 K머리 했잖아요. 아, 다나카는 전화 어떻게 얘기했나요?
네, K머리.
뭐 K머리 해서 기분 너무 좋았다.
아, K머리로 평생 살고 싶다.
기모치 했다. 예. <laughs>
하지만 제가 안 된다. 아, 우리 대중들이 기억하는 너의 머리는, 예, 원래 이런 샤기컷이기 때문에 다시 돌아갈 수밖에 없다.
아, K, 아. 네. 아, 그죠. 예.
그래서 지금 비레디를 지금 다나카를 너무 사랑하고 있습니다.
그래요.
예, 그때 기억이 너무 좋아가지고 그러고 잤대요.
아, 그죠. 아.
그 머리 상태로.
머리 안 감고. 예, 너무, 예.
아, 그죠? 예, 막 가이드를 좀 드리죠. 그래도 머리는 감고 자야 되는데.
예. 머리는 감고 자야 돼.
네, 예.
원래는 감고 자야 되는 게 맞는데 너무 마음에 들어서 머리가, 예, 그랬다고 합니다.
그니까요. 예, 그렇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지금 막 채팅창 올라오는 다나카 에어리 라인으로 꾸미고 바로 지명그 하러 가야겠어. 이런 거 올라오고 있고.
네. 저도 뭐 오늘 그냥 이 머리 상태로는 그냥 집에 못 들어갑니다.
그니까요. 아, 오늘 어디 가시나요?
예, 오늘 뭐 좋은 일, <laughs> 좋은 약속 잡아야 될 것 같은데.
좋은 일. 예. <laughs> 안 들어. 아, 그죠.
아, 안 되겠습니다.
예, 안 되겠어요. 카메라 보고 윙크 한 번만 해달라고 하시는데.
예. 可愛くてごめん生まれ抱いちゃってごめん可愛くてごめん。
와, 아, 오! 아, 이런 거 해주시면 이제 채팅 엄청 올라오거든요. 네.
하트 엄청 올라오네.
아, 하트 엄청 올라와요, 진짜.
하트 엄청.
아, 하트 8만 개 눌렸어요.
하트 좋아합니다. 하트 좀 많이 눌러주세요.
여러분, 저희 오늘 하트 10만 개 채우고 방송 종료할게요.
예.
예.
예. 또 하트, 네, 부탁 좀 드리겠습니다.
10만 개, 여러분, 10만 개 채웁시다. 예.
하트. 네.
저도 부탁 좀 드리겠습니다.
예, 예.
예.
하트 좀 많이 눌러주세요.
하트 진짜 많이 눌러주세요.
다다다다다다다. 예, 예.
예, 쉬지 않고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 보입니다. 기분 엄청 좋아요.
네네. 10만 원.
와, 심한.
와, 바로 채워줬어. 오, <gasps> 대박이다. 와, 10만. 예. 자, 여러분. <laughs>
오, <laughs> 아, 죄송해요.
죄송해요. 아, 괜찮아요. 괜찮아요. 안 봤어요. 안 봤어요. 와, 여러분, 저희 혹시 마지막에 다나카상 한번 다시 보고 싶으신가요? 예, 여러분, 다나카상 한번 다시 보고 싶으신가요?
잠시만.
네. 채팅은 나중에 다나카상 한번 다시 볼까요? 다시 만날까요?
다나카 보실 거예요?
다시 만날까요? 다나카상 지명그 했나요, 여러분?
네, 그 저는 지금, 죄송합니다. 지금 배가 화장실이 급해가지고,
배가 아파가지고, 배 아프셨다고 가지고 저희 이제 화면 좀 보면서 다나카상 기다려보도록 할게요. 어? 다나카상.
아, 다나카 です.
아, 왔어요. 여기 한번, 네네네, 선생님.
선희쌤은 또 가십니까?
하이파이브 한번 하고,
そうですね. 아, そうです. 하트 많이 눌러.
좀 많이 눌러.
하트 좋아해.
15만 바로 채워버렸어요.
本当ですか?
本当です.
하이파이브. 아, すこです 비레디.
꽃미남, 역시 꽃미남. 네.
아, 엄청 행복해 하더라고.
아, 맞아요. 너무 멋있어가지고, 예.
아, 머리 세팅 잘 됐다고 사진 엄청 찍던데 본인이 셀카 올린다고.
맞아요. 아, 진짜요? 야, 저것도 열심히 해주셔가지고, 그 선희쌤 머리 너무 잘해주셔가지고 너무 감사드리고, 저희 다나카상도 이거 써봤잖아요.
はい. はい. 아, そう ですね.
비레디 헤어라인, 그죠? 요거 혹시 뭐 어떤 게 제일 좋았는지 좀 이런 거 얘기해 줄 수 있어요?
아니, 우리 팬들이 갈 겁니다.
예. 예.
평소랑 좀 스타일링이 다르지 않습니까? 좀 윤기가 나고 머리가.
맞아요. 맞아요.
はい, 비레디 덕분입니다.
아, 비레디 덕분입니다.
はい, 사람들이 알 겁니다.
그리고 요 쿠션도 발랐다는 거.
아, そう です쿠션.
오늘, 그죠? 요 쿠션도 발랐다는 거.
はい.
피부도 그래서 굉장히 좋아 보인다는 거. 그죠? 예. 저희 다나카 향기 한번 또 맡아봐 주세요. 헉, 향기 한번.
아, 스완쌤 손등 위에 있는 컬 크림 속에서
<laughs>
비레디 에리 헤어 카르 크림 냄새가 난 거야. 향기가 느껴진 거야.
느껴진 거야, 느껴진 거야. 아, 이거 하면 바로 꽃미남 바로 되는 겁니다, 여러분.
아, そうですね。
네, 꽃미남 바로 될 수 있게.
はい。
우리 입술과 함께 키스까지. 이거를 사실 갖고 싶어 하실 것 같은데? <laughs> 잠깐만요. 이거를 사실, 예. 와. 요거 혹시 증정 가능할까요? 요거 혹시 사인 될까요?
そうです。
혹시 될까요?
はい、行きます。
요거 다나카상 사인해가지고 여러분 요거 갖고 싶으신 분들 구매 인증 번호와 함께 갖고 싶은 이유 남겨주세요.
됐다.
네. 일단 저도 <laughs> 너무너무 갖고 싶은, 와 진짜 근데 이거 이렇게 다나카상, 우리 슈퍼스타 다나카상 즉석에서 이거 해주기 진짜 쉽지 않거든요.
부럽다.
네. 하트 한 번씩만. <laughs> 여기 지금 찐으로 막 대박 대박 소리 나고 있어요. 네. 여러분 이거 여기 직원분들한테 드릴 수 없고 구매 인증 남겨주신 분한테 요거 여러분 구매 인증 남겨가지고 쿠션 뭐 이렇게 해서 캡처하세요. 여러분 캡처하셔가지고 비레디 DM으로 보내주시면 저희가 요거는 월요일날 추첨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희 라이브 1분 30초 남았고요.
はい、そうです。
예, 1분 30초 남았고요.
はい。
안녕, 여러분 안녕.
안녕, 바이바이.